안녕하세요. 역사 칼럼니스트 권경률입니다. 사람에게는 누구나 잊지 못할 순간들이 있는데요. 달콤 쌉싸름한 연애의 기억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연애가 그냥 연애가 아니라 세상을 뒤흔드는 사건이 되기도 하고 때론 역사의 물길까지 바꾼다는 사실을요. 소소한 연애로 세상을 발칵 뒤집은 사연, 지금부터 만나보시죠. 삼 위는 임금자리와 맞바꾼 세자의 상사병, 양녕대군과 어리의 비밀 연애 사건입니다. 양녕대군은 태종 이방원의 장남이자 세종대왕의 형이었습니다. 적장자 상속 원칙에 따라 천사백사 년 나이 열 살에 세자가 되었고 후계자 수업만 얌전히 받으면 임금자리가 보장된 거였어요. 그런데 양녕대군은 나이를 먹으면서 삐뚤어지기 시작했습니다. 학업을 게을리하고 사냥을 즐기는 것은 뭐 그렇다 치고요. 무엇보다 큰 골칫거리는 그가 여자에 환장했다는 겁니다. 천사백십칠 년 이월 궁궐은 세자의 간통사건으로 발칵 뒤집어졌습니다. 양녕대군이 전중추, 곽선의 첩 어리와 연애하다가 걸린 것입니다. 양녕대군은 평소 어울리던 악공 이호방으로부터 어리의 미모와 재주가 빼어나다는 얘기를 듣자 안달이 났습니다. 곽선의 먼 친척에게 다리를 놓아달라고 요구하는가 하면 술을 놓은 비단 주머니를 선물이랍시고 억지로 건넸다고 하는데요. 내막을 알게 된 태종은 크게 화를 내며 아들을 처가로 내쫓아버리고 악공 이호방 등을 참수했습니다. 양녕대군은 긴 반성문을 바치고 겨우 궁궐로 되돌아올 수 있었는데요. 이번에는 상사병에 걸려서 끙끙 앓았다고 합니다. 그러자 보다 못한 양녕대군의 장인 김한로가 나섰습니다. 어리를 자기 딸 세자빈의 시녀로 꾸며 궁궐에 들인 겁니다. 두 사람의 사랑은 다시 불타올랐고 아이까지 갖게 되었습니다. 천사백십팔 년 오월 결국 양녕대군의 비밀 연애가 들통났습니다. 장인 김한로는 유배를 떠났고 세자빈도 사가로 쫓겨났죠. 그럼에도 세자는 정신 못 차리고 아버지 여자는 다 궁중에 들이는데 나는 왜 안 되냐는 둥, 어리를 금하면 잃는 것만 많고 얻는 것은 적을 것이라는 둥 갖은 떼를 쓰며 부왕에게 항명했습니다. 천사백십팔 년 유월 삼 일 태종은 세자 양녕대군을 폐하고 충녕대군을 왕세자로 삼았습니다. 이분이 바로 불세출의 성군 세종대왕입니다.
양녕대군은 부왕의 명으로 유배를 떠났는데 길에서 충녕대군을 만나자 네가 어리의 일을 고자질한 게 아니냐며 나무랐다고 합니다. 어이가 없죠. 어쨌든 양녕대군과 어리의 비밀 연애 사건이 세종대왕님을 역사 무대로 불러냈습니다. 삼 위에 오를만하죠? 역사를 바꾼 연애 사건 이 위는 전직 왕비의 사랑은 무죄, 천추태후와 김치양의 연애 스캔들입니다. 굳이 스캔들이라고 한 것은 후대의 역사가들이 두 사람의 사랑을 불륜으로 몰았기 때문인데요. 제 생각은 좀 다릅니다. 천추태후는 고려태조 왕건의 손녀로서 오대왕 경종의 아내이자 육대왕 성종의 친동생이며 칠대왕 목종의 어머니이자 팔대왕 현종의 이모였습니다. 무려 네 명의 임금과 가족으로 얽혀 있었죠. 고려태조 왕건의 넷째 왕비 신정왕후는 외손자 경종에게 친손녀 둘을 맺어줬습니다. 이 자매 중 언니가 헌애왕후, 곧 훗날의 천추태후였죠. 헌애왕후는 경종의 왕비들 중 유일하게 아들을 낳았어요. 그런데 구백팔십일 년 경종이 스물일곱 살에 요절하며 일이 꼬였습니다. 헌애왕후의 두 살배기 왕자는 임금이 되기에는 어렸습니다. 대신 친오빠가 추대받아 왕위를 잇는데 오빠의 즉위와 함께 헌애왕후는 궁에서 나가야 했습니다. 어린 아들은 선왕의 유일한 핏줄이었기에 궁에 남았고요. 아들과 생이별하고 민간인이 된 전직 왕비, 가슴이 콩닥콩닥하는 방년 십팔 세. 이때 외가 쪽 인물로 어릴 때부터 알고 지낸 김치양이라는 자가 그녀에게 다가옵니다. 사랑은 타이밍이죠. 두 사람의 사랑은 뜨겁게 타올랐습니다. 그리고 고려 사람들의 관심도 뜨거웠나 봅니다. 요즘으로 치면 실검 일 위, 특종 뉴스잖아요. 전직 왕비 연애 사건은 임금님 귀에도 들어갔습니다. 문제는 오빠 성종이 유교 정치를 꿈꾸고 있었다는 것. 그런데 여동생이, 그것도 전직 왕비가 정절을 지키지 않고 연애 사건으로 입방아에 오르다니요. 성종은 여동생을 질책하고 김치양을 유배 보냈습니다. 전직 왕비도 가만히 있지 않고 친오빠에게 항변했습니다. 구백구십칠 년 성종이 세상을 떠나고 자신의 아들 목종이 즉위하자 이 전직 왕비는 천추전에 자리를 잡고 섭정에 나섰습니다. 바야흐로 천추태후의 시대가 온 것입니다. 태후는 김치양을 불러들여 우복야 겸 삼사사에 앉히고 중국식 유교 정치에 억눌린 고려 전통을 부활시켰습니다. 각지의 사찰을 창건하고 연등회와 팔관회를 다시 열었어요.
북진 정책을 재추진하면서 왕이 평양에 자주 행차하도록 했죠. 천추태후와 김치양의 정치는 백성들에게 환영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목종이 후사를 보지 못하면서 일이 틀어졌는데요. 김치양은 제자식으로 왕위를 이으려고 욕심을 부렸습니다. 이 무모한 왕위 계승 시도는 거센 역풍을 맞았습니다. 천구 년 서경을 지키던 장수 강조가 쿠데타를 일으켰거든요. 역사에서 천추태후는 불륜녀 취급받고 손가락질 당했습니다. 그것은 고려사 등을 편찬한 조선시대 유학자들의 시선입니다. 그러나 알고 보면 백성들에게 큰 사랑을 받은 여성 통치자였죠. 그래서 천추태후의 명예회복을 위해 역사를 바꾼 연애사건 이 위에 올립니다. 시시콜콜 한국사 어워즈 역사를 바꾼 연애사건 베스트 쓰리. 일 위는 삼국통일을 위한 신의 한수, 김춘추와 문희의 연애사건 피처링 김유신입니다. 신라 이십육 대 임금 진평왕이 나라를 다스릴 때 일입니다. 화창한 봄날 김유신과 김춘추가 공놀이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김유신이 김춘추의 옷섭을 밟는 바람에 옷고름이 떨어졌고, 유신은 춘추를 데리고 집으로 들어가 누이를 불러 옷고름을 꿰매달라고 했는데요. 여동생 문희가 옷고름을 다는 동안 유신은 자리를 비켜줬습니다. 방에는 춘추와 문희 두 사람만 남았고 얼마 후 문희의 배가 불러왔습니다. 삼국유사에 실린 김춘추와 문희의 연애 사건 내막인데요. 마치 잘 짜인 각본에 따라 연출된 드라마 같지 않습니까? 이 드라마에서 김유신은 각본, 연출, 연기를 도맡았습니다. 김유신은 일찍부터 삼국통일을 꿈꿨을 만큼 포부가 컸습니다. 하지만 가야계 출신이라는 한계를 뼈저리게 느꼈을 겁니다. 진골 귀족이라고 해도 이방인이잖아요. 김춘추 집안은 신라 이십오 대 임금 진지왕의 직계였습니다. 하지만 속내는 김유신 집안만큼이나 갑갑했습니다. 진지왕은 재위 사 년 만에 왕위에서 쫓겨나 죽었습니다. 따라서 진평왕 대에 나라를 움직인 사람들은 바로 진지왕 축출 세력이었을 가능성이 크죠. 그런데 김유신은 김춘추를 보자마자 용수공의 아들은 삼한의 주인이 될 것이라며 반깁니다. 어차피 진평왕과 그 형제들에게 아들이 없었고 성골 남자가 사라진다면 진골로의 왕위 계승은 불가피했기 때문이죠. 장래의 진골 임금 일 순위는 바로 김춘추였습니다. 야심가 김유신은 김춘추를 부관으로 삼아 친분을 다지고 더욱 강력한 결속을 위해 혼인동맹을 추진합니다. 김춘추와 문희의 연애 사건은 김유신의 중장기 포석이었습니다. 배부른 여동생을 내세워 김유신은 떠들썩하게 쇼를 합니다.
처녀가 아이를 갖다니 내 너를 불태워 죽일 것이야. 그리고는 나무단에 불을 질러 뭉게뭉게 연기를 피웠습니다. 때마침 그날 덕망공주가 김춘추와 함께 남산에서 놀았는데요. 연기를 보고 내막을 알아본 공주는 김춘추와 문희의 혼례를 명합니다. 덕망공주는 뒤에 한국사 최초의 여왕 선덕여왕이 되어 조카 김춘추와 김유신의 정치적 후견인 노릇을 했는데요. 어쩌면 연애 사건 때부터 한통속이었는지도 모르죠. 육백사십이 년 김춘추가 고구려의 군사를 청하러 갈 때 그는 김유신에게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나와 공은 나라의 팔다리로 한 몸과 같소. 이 고구려행은 삼국통일을 위한 다자외교의 첫걸음이었습니다. 연애 사건으로 굳건해진 두 사람의 동맹이 통일로 이어진 거죠. 역사적 의미로 보나 드라마틱한 재미로 보나 역사를 바꾼 연애 사건 일 위로 부족함이 없습니다. 순위 밖에는 일제강점기의 신여성 삼총사 나혜석, 김원주, 윤심덕이 있습니다. 십구 세기 말에 태어난 세 여성은 자유연애를 통해 수백 년 동안 여성을 억압한 삼종지도의 굴레를 벗어던지려 했습니다. 비록 불륜, 정조, 자살 논쟁을 촉발하면서 욕도 많이 먹었지만 원래 큰 변화에는 시련이 따르고 선구자는 가시밭길을 걷는 법. 시대를 앞서간 그들의 용기와 분투에 아낌없는 박수를 보냅니다. 시시콜콜 한국사 어워즈 역사를 바꾼 연애사건. 김유신 각본 연출, 김춘추와 문희. 위 사람들은 김유신의 각본과 연출에 따라 연애에 충실히 임하였을 뿐만 아니라 혼인동맹을 이끌어냄으로써 삼국통일에 크게 기여하였으며 나아가 이 땅에서 당나라 군대를 몰아낸 문무왕을 반듯하게 키워냈기에 이 상을 드립니다. 권경률의 시시콜콜 한국사 어워즈 제작진 일동 축하드립니다. 지금까지 역사를 바꾼 연애 사건을 살펴봤는데요. 재밌었나요? 예나 지금이나 연애 사건은 세간의 관심을 모으죠. 그런데 주위의 눈을 의식하다 보면 연애가 안드로메다로 간다는 거. 연애 본질은 사랑입니다. 가벼운 밀당이든 하얗게 불태우든 사랑 그 자체만으로 지금 이 시간은 더욱 특별해지죠. 권경률의 시시콜콜 한국사 어워즈, 오늘은 여기서 마칩니다. 우리 함께 역사해요, 역사해요.